안녕하세요. 한국의 농촌의 희망을 일구어간다 한국농산물포장디자인연구소 강창규 소장입니다. 아, 오늘은 외국에 대한 브랜딩을 소개시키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아, 우리가 여행을 가다 보면은 꼭 이걸 만나게 돼요. 그 나라가 어디냐? 우리가 포르투갈 리스본이죠. 그죠? 이 포르투갈 리스본을 가다 보면은 우리가 꼭 여기를 가게 되는데 워낙 유명하고요. 그죠? 세계에서 가장, 가장 유명하다고 하는 그 브랜딩입니다. 이 브랜드는 그 제로니무스 수도원이라고 있어요. 리스본에. 여기서 수녀들이 백팔십오 년 전쯤에 계란 노린자를 가지고 간식을 해 먹었던 그런 그 간식거리에서 이제 유래가 됐다고 그래요. 이 수녀들이 계란을 깨서 흰자를 가지고 이제 옷에 이렇게 풀을 먹이고 남은 노린자를 가지고 이제 간식거리를 해 먹다가 이것을 그 지역에서 한 오백 미터 떨어져 있는 이 벨렘빵집에다 이제 전수를 해준 거래요. 이 벨렘빵집에서는 이 계란 노린자로 어, 간식을 해먹는 그 에그타르트, 그죠? 세계 에그타르트의 원조가 되면서 이 수녀들한테 물려받은 그런 요리 레시피를 가지고 오늘까지 백팔십오 년 동안 오 대에 걸쳐서 오는 어, 명물로 전 세계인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 에그타르트는 우리나라에서도 어, 제과점에서 나오고 마카오, 일본, 홍콩, 영국, 프랑스, 전 세계 어디를 가도 에그타르트는 다 생산이 되지만도 이 리스본에 있는 이 벨렘빵집 에그타르트만 못하다는 거죠. 이 나라의 하나의 상징성과도 같은 이 벨렘빵집의 에그타르트 브랜딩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포장 디자인을 우리가 잡을 때는 가장 좋은 것이 내추럴 컬러라고 합니다. 이 색이라는 것이 실질적으로 어, 디자인을 좌우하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의 그런 중요도가 있다고 볼 때 내추럴 컬러, 소나무 색깔, 그죠? 브라운과 그린색 계열이 가장 인간한테 좋으면은 이 색을 쓰면서 거기에 적당한 무채색을 좀 가미한다든지 중저채도의 색을, 칙칙한 색을 사용해서 이렇게 디자인을 잡으면은 가장 이쁘고 편안하고 고급스러운 색의 그런 그, 어, 컬러가 연출이 되죠. 그런데 이제 그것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디자인을 잡을 때 이 컬러를 가지고 잡을 때는 동색 계열을 쓴다든지 유사색 계열을 쓴다든지 이런 개념으로 쓰면 상당히 이쁩니다. 또 그래서 우리가 그 사례를 제가 직접 세계 원조의 브랜딩이면서도 그 칼라 센세이션이 상당히 돋보이는 그런 세련된 또 그런 이미지의 패키징이 되기 때문에 제가 이 시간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벨렘빵집의 패키지입니다. 이게 이 벨렘빵집의 에그타르트가 여기에 낱개로 열 개가 들어가 있어요. 이 포장에 열 개가 딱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보면은 거의 그 코발트 블루, 이 블루 계통의 그 일도 인쇄예요. 그러면 요 안에 상징성과도 같은 이런 심볼 같은 것이 이렇게 톤 다운이 흐리게 됐죠. 그죠? 하면서 동색 계열로 이 원색계에 가까운 이 블루톤이 여기에 이제 이렇게 새겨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벨렘빵집의 패키지는 너무 단순하다.
이제 보통 분들 그런 얘기 많이 할 거예요. 우리가 딸기를 가지고 잼을 만든다, 뭐 꿀을 만, 꿀을 가지고 이제 이렇게 가공을 한다, 또 뭐 된장을 만든다, 이렇게 하면은 거기에서 파생된 색깔을 써야 된다, 이렇게 또 생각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제가 이제 그런 것도 조금 이해를 돕기 위한 차원에서 이 시간도 마련했지만, 꼭 된장을 한다고 해서 그런 그 누런 색깔, 그죠? 된장색하고 비슷한 색을 꼭 쓸 필요성은 없어요. 그것이 가장 무난하기는 하지만 최고의 디자인을 잡는 칼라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모든 색을 아우르면서 전 세계인과 어울릴 수 있는 색, 가장 좋은 색은 우리가 실은 블루톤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인기 있는 게 이 레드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태극을 보면은 이 청색이 돼 있죠. 이 청색 계열을 전 세계인이 가장 선호하고 좋아하는 색이 되고, 두 번째는 또 위에 빨간색이 돼 있잖아요, 태극에. 그러면 그 빨간색이 세계인이 두 번째로 사실은 좋아하는 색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색을 가지고 어, 세계인이 첫 번째, 두 번째 좋아한다고 해서 이 색깔을 모든 색에다가 다 이렇게 사용하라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그 상품에서 파생되어 온 색깔을 굳이 꼭 써야 된다, 이런 개념은 없고, 오히려 뭔가 디자인에 따라서 색을 선택해서 일도로 단색으로 이렇게 썼을 때는 그 이상의 효과, 아주 여유롭고 아주 평범하면서도 고급스럽게 다가오는 이런 그 디자인으로 이제 다가온다는 거죠. 그래서 이 에그타르트의 그 색도 계란 노린자 색입니다. 이 빵을 꺼내면은 노르스름한 걸 이렇게 구워가지고 상당히 먹음직스럽고, 그죠? 이 노란색이지만 여기는 전혀 노란색이 안 들어갔어요. 그죠? 이런 것을 우리가 이제 이해도 좀 할 필요성도 있고, 전 세계인에게 이렇게 뭔가 모든 사람들에게 이런 조형성과 이런 레이아웃에 따라서 모든 사람을 다 사랑을 이렇게 끌어들일 수가 있다. 이런 색으로 봤을 때는 옐로우 톤으로 한 것은 어떻게 보면 오래 볼수록 지루하거든요. 그래서 계란 노린자로 만들고 에그타르트 자체가 노란 색깔이 옐로우 톤이 띄지만 여기에 패키지에는 전혀 노란색은 안 들어갔다는 사실, 이런 것도 우리가 이렇게 참고로 해볼 수가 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이것이 열 개가 들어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것은 또 여기에 이제 거기다 뿌려서 먹는 이제 이 가루입니다. 뭐 양념장 같은 거죠. 그죠? 이 분말이 들어가 있는데 파스텔에다가 그 빵에다가 이렇게 뿌려서 먹을 수 있는 거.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패키지와 유사하죠. 그죠? 색깔만 이렇게 틀리게 간 겁니다. 결국은 한 가지 색이죠. 이렇게 한 가지 색을 가지고 약간의 색의 변화, 톤 다운만 준다든지 색을 살린다든지 이런 효과를 가지고도 상당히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연출이 될 수 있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요것은 또 낱개, 그죠? 낱개로 이렇게 주문하게 되면요, 여기에다 이제 또 넣어줘요. 이거는 열 개 주문이고, 이거는 두 개만 산다든지 하면은 이 봉투에다 이렇게 담아줍니다. 자, 이 봉투를 여기다 그 에그타르트를 넣고 이렇게 넣을 때도 요런 그 스티커를 이렇게 딱 붙여줘요. 그러니까 우리 농촌 기업에서도 이런 스티커는 필수적이에요. 직사각형으로 만든다든지 이렇게 동그랗게 만든다든지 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실은 이게 이제 에그타르트가 원형 형태이기 때문에 이것도 아마 동그랗게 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톤 다운돼서, 그죠? 아주 단순합니다. 하면서 이 패키지는 또 여기도 이 벨렘빵집에 대한 영어만 이렇게 딱 썼습니다. 밑에 보이죠, 그죠? 천팔백삼십칠 년에 이제 출시가 돼서 오 대를 거쳐서 백팔십오 년 정도를 이어오고 있는 세계적인 그 에그타르트의 원조면서 명품이죠, 이게. 예, 포르투갈 리스본에 있는 겁니다. 이렇게, 예, 디자인도 종이봉투도 단순합니다. 일도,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중요한 것은 중요한 것은 칼라를 많이 쓰는 것은 오히려, 어, 가독성보다는 또 주목성보다는 혼란을 초래할 확률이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 농촌기업에서도 디자인을 잡을 때 뭐 녹색에다가 뭐 검정색을 좀 섞는다든지 해서 그 한 가지 색깔로 톤 다운 시켜서 잡는다든지, 아니면 브라운 색깔로 또 이런, 이런 그 에그타르트처럼 이런 효과를 낸다든지, 뭐 보라색, 그죠? 뭐 여러 가지 색, 그죠? 청회색, 뭐 여러 가지 색을 하나를 선택을 해서 이런 식으로 잡으면은 칼라에 대한 고민은 그냥 사라지는 거죠. 그죠? 그래 쉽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제품의 특징과 개성을 담는 게 중요하죠. 이쁜 칼라를 많이 넣어서 화려하게 만드는 게 아니고, 화려하게 만들 경우에는 안에 꺼낸 제품이 사실은 이게, 예, 돋보이지가 않아요. 상당히 이게 칙칙해 보이고 좀, 어, 약해 보이죠. 그래서 이 패키징이라는 것은 안에 담겨있는 제품을 돋보이게 하기 위한 그런 수단으로, 보조적인 수단으로 쓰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패키지를 잡을 때 가장 중요한 방법은 단순하게 하자. 그죠? 단순한 게 가장 중요합니다. 먹색깔 일 도를 쓰던, 이 블루톤 한 가지 색깔을 쓰던, 그죠? 또 유사한 색깔, 연두색을 쓰던, 아이보리색을 쓰던, 뭐 그린색을 쓰던, 다크 그린을 쓰던, 그죠? 이런 쪽에 톤 다운된 색깔, 유사색을 써서 잡으면 가장 이쁩니다. 그래서 실은 제가 강의를 전국에 이렇게 다니면서도 우리 대표님들이 고민을 많이 하셔요. 고민할 게 없다는 거죠. 무채색을 쓰거나 이렇게 동색 계열로 쓰거나 또 내추럴 컬러만 써서 딱 이렇게 소나무 색깔, 그죠? 이렇게 단순하게 도입해서 여백을 좀 이렇게 살리면서 이렇게 디자인을 잡게 되면은 아, 가장 아름다운 디자인이 나온다. 한 번 더 말씀드리면은 중요한 것은 농가의 개성을 담는 그런 그 비주얼적인 그런 형태가 중요하겠죠. 조형성을 담고 조형성이 담게 되면 이제 주목성이 또 있어요. 그래서 디자인이라는 것은 어렵지 않다. 농가에 숨겨져 있는 이야기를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그것을 찾았을 때 시각적으로 이렇게 표현만 잘하면은 문제가 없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우리 대표님들께서 오늘 대표님들께서 어, 저와 이렇게 함께 하면서 제가 외국의 이런 브랜딩을 소개해 드렸지만 사실은 어려운 게 없어요. 우리나라 디자인도 훌륭해서 세계 최고가 될 수 있고요. 그죠? 그래서 항상 우리가 시간 날 때 이렇게 시장을 이렇게 한 번씩 눈여겨서 보는, 우리가 인터넷상으로 랜선 여행도 한번 해보는 것도 우리 대표님들한테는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코로나 시기에 대표님들 건강하시고요. 그죠? 이천이십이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 구정을 정점으로 모든 일이 하나하나 풀리면서 어, 소망을 이루어가는 참 좋은 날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